1133년 프랑스 르망에서 태어난 헨리 2세. 그는 앙주 가문의 장남으로 태어났지만 훗날 잉글랜드 플랜태저넷 왕조의 첫 국왕이 됩니다. 1152년 그는 놀라운 결혼을 성사시키죠. 프랑스 국왕 루이 7세의 전처 엘레오노르 다키텐과 혼인해 광대한 아키텐을 손에 넣습니다. 단숨에 유럽 서부를 지배하는 초강력 군주로 떠오른 것입니다. 1154년 왕위 경쟁자 스티븐이 죽자 헨리는 잉글랜드 국왕으로 즉위합니다. 그는 재정과 사법제도를 정비하며 배심제를 도입했고 이는 훗날 영국 법체계의 초석이 되었죠. 하지만 그의 통치는 평탄치 않았습니다. 교회 재판관을 둘러싸고 캔터베리 대주교 토머스 베켓과 대립했는데 1170년 베켓이 암살당하면서 유럽 전체의 비난을 받아야 했습니다. 헨리 2세는 무덤 앞에서 맨발로 참회하며 사태를 수습해야 했죠. 말년에는 더 큰 시련이 닥칩니다. 아들들이 상속을 두고 끊임없이 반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리처드, 제프리, 심지어 총애하던 막내 존마저 아버지를 배신했습니다. 1189년 아들 리처드와 프랑스 왕 필리프 2세 연합군에게 몰린 헨리 2세. 존의 배신 소식을 듣고 큰 충격을 받은 그는 전의를 잃고 프랑스 시농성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의 죽음 뒤 리처드 1세가 왕위를 이어받았고 영국 플랜태저넷 왕조는 본격적으로 역사의 무대에 오르게 됩니다.